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코인 분석가 빅터입니다. 오늘은 스텔라루멘 같이 한번 살펴볼 건데요. 제가 오늘 이 종목 대형 호재 하나 들고 왔습니다. 지금 자리에서도 큰 수익 볼 수 있는 기회니까 오늘 영상 보시고 투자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먼저 차트를 잠깐 보시면 조용히 흘러가던 종목이 칠월부터 엄청난 상승세를 만들어냈습니다. 이 삼백 원대에서 칠백 원대까지 두 배가 넘는 상승을 보여줬는데요. 이런 매수세는 개미들이 만들어낼 수 없기 때문에 당연히 세력들이 진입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하게 보셔야 할 건 단기적인 폭등 뒤에 급락하는 게 아닌 어느 정도 시세를 유지하고 있다는 점에서 세력들이 계속해서 이 종목 끌고 가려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은 다음 상승을 위한 숨 고르기 구간이라 볼 수 있고요. 현재 오백 원대까지 조정을 받긴 했지만 단순한 조정으로 끝날 가능성이 높고 좋은 흐름을 앞두고 있는 자리인 거죠. 게다가 이 스텔라루멘 대형 호재도 하나 준비되어 있어요. 바로 mainnet 출시가 내부적으로 확정됐다는 소식을 입수했습니다. 이 mainnet 출시에 맞춰서 강한 상승 흐름 다시 전개될 거라 보고 있고요. 여기서 mainnet이라는 말이 좀 낯설고 어렵게 들릴 수 있는데요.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실제로 코인을 사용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 거듭나는 과정입니다. 그동안은 이 코인의 가능성에 투자하는 단계였다면 이제는 실사용되면서 기술력을 검증받았다는 거죠. 실제로 올해 이월에 베라체인이 mainnet을 출시하면서 칠백 퍼센트가 넘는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그만큼 단기적으로 가격을 폭등시키는 대형 호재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하지만 이 좋은 호재가 있다 하더라도 이 mainnet 출시 일정을 모른다면 수익 내기 어렵겠죠. 워낙 단기간에 급등했다가 이후 가격이 쭉 빠지기 때문에 이 mainnet 일정을 정확히 알고 있어야지만 저점에서 매수하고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습니다. 결국 이 mainnet 정보를 먼저 아는 사람들이 수익을 가져가는 구조인데요. 그래서 제가 입수한 스텔라루멘 mainnet 출시 일정부터 세력들 목표 가격까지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한해서 알려드릴 건데, 먼저 mainnet 출시가 왜 중요한지 실제 사례부터 잠깐 보겠습니다. mainnet은 시장에서 대형 호재로 작용하기 때문에 출시 발표가 나오면서 가격 급등을 보이는 경우가 많은데요. 수이, 바빌론, 에이프, 파이 같은 코인들이 mainnet의 수혜를 본 케이스입니다. 실제 차트를 보시면 수이 코인이 mainnet으로 이천 퍼센트 급등했고요. 파이코인 같은 경우에도 mainnet 출시와 함께 백 퍼센트의 폭등을 보여줬습니다. 얼마나 큰 호재로 작용하는지 감이 오시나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mainnet 일정만 알고 있으면 리스크를 최소화하면서 매매할 수 있습니다. 이 mainnet 일정 전에 저렴한 가격에 미리 매수하고 mainnet 재료로 상승할 때 매도하면 안정적으로 수익 낼 수 있겠죠. 하지만 일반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 mainnet 일정이나 재단 내부 정보를 미리 아는 게 쉽지 않은데요. 이미 뉴스가 나오고 언론에 발표되고 나면 세력들이 가격을 올리고 설거지를 준비하는 과정입니다.
세력들은 절대 일반인들이 쉽게 돈 벌 기회를 주지 않는다는 점 꼭 알아두셔야 하고요. 지금 영상 하단에 보이는 연락처 공일공 팔이사공 사오팔공으로 일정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스텔라루멘 메인넷 출시 일정과 재단 측 매수매도 타점까지 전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메인넷 출시 일정은 스텔라루멘 재단 측과 공식적인 미팅을 통해 직접 확인한 내용이고요. 이 정보를 드리면서 돈을 요구하거나 가입을 유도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그저 구독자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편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실제로 제가 사월에 바빌론 코인 메인넷 출시 일정을 입수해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문자로 공유드렸습니다. 이분들 모두 팔십 퍼센트 이상 큰 수익 얻어가셨고요. 여러분도 이분들처럼 충분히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물론 이 정보를 받아보시고 실제로 매수를 하는 건 어디까지나 구독자님들의 선택이기 때문에 일단 일정 먼저 받아보시고 직접 검증하신 후에 다음 종목부터 참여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현재 제가 다른 재단 측과 미팅을 진행하면서 다양한 코인 정보들 입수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단 현재 메인넷 일정은 선착순 단 천 명께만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더 많은 구독자님들과 함께하고 싶은 마음은 크지만 제가 제한 없이 모집해서 매수세가 몰리면 수급이 꼬일 수도 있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선착순으로 제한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현재 칠백 명을 넘겨서 자리가 얼마 안 남았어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공일공 팔이사공 사오팔공으로 일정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메인넷 일정 공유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금전 요구나 가입 유도 같은 건 없고요. 그러면 이런 정보들 혼자 알고 혼자 돈 벌지 왜 공유하냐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저 역시 코인 초창기 때 혼자 투자하면서 세력한테 여러 차례 털리고 밤낮 없이 차트 분석해도 결과는 좋지 않았습니다. 항상 이게 맞나 막막하고 답답했었는데 여러분도 저와 크게 다르지 않을 거라 생각해요. 그래서 저와 같은 고민을 하는 분들과 함께 버틸 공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제 역량 안에서라도 절실한 분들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아직 매매 방향을 잘 모르시거나 누군가 길잡이가 되어주길 원하시는 분, 리스크 없이 안전하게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좋은 결과 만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일정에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연락처로 부담없이 문자 주시면 되고, 이번 인원이 마감되더라도 다른 코인 정보로 다시 참여할 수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 분석가 빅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